반갑습니다. 이템입니다. 오늘은 에포메이커 rt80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 리뷰입니다. 박스를 열면 키보드 커버가 보이고 매뉴얼이 있고 키보드에 부착 가능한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C타입 케이블의 품질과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여분의 키캡을 상당히 많이 제공합니다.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일 점 오사 인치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재질의 케이스라 무겁지 않습니다. 무선 수신이 수납 가능합니다. 키보드 다리가 상당히 크고 튼튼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키보드 다리가 쉽게 접히지 않고 뻑뻑한 걸 좋아하는데 딱 좋네요. C타입 포트는 위쪽에 있고 배터리 용량은 오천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원 스위치가 있고 세 가지 연결 모두 지원합니다. 터치 스크린 아래에는 이전 곡 재생, 일시 중지, 다음 곡 재생을 위한 세 개의 미디어 컨트롤 키가 있습니다. 수신기를 수납하는 공간에 수신기를 제거하면 C타입 포트가 하나 더 나오는데 여기에 미니 디스플레이를 꽂아서 사용합니다. 터치 스크린으로 스크린샷, 음소거, 볼륨 up down 설정, 화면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윈도우, 맥 둘 다 지원합니다. 터치 반응 속도가 빠르네요. 터치스크린에서 앱 바로가기 설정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앱을 총 네 개까지 저장할 수 있네요. 터치하면 앱이 바로 실행됩니다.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죠? 미니 디스플레이는 키보드를 피씨와 연결 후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시간 연동을 해줍니다. 미니 디스플레이 사진 변경도 가능합니다. 알지비 조명이 상당히 밝은 편이네요. 남향 알지비 엘이디는 열여섯 가지 조명 패턴을 지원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자신이 만든 알지비 효과를 다른 사용자에게 공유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올린 걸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타건해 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